그러던 1181년 자야바르만 7세와 참파군과의 운명적 만남이 이루어진다. 이것이 크메르 역사상 가장 유명했던 톤레삽 해전이다. 함선의 크기는 최대 27m에 달했고 평균 20명의 사공이 노를 저었으며 25명에 달하는 정예 병사들이 탑승했다. 기본 무기 체계는 창과 활, 화살, 방패가 전부였지만 해군들은 주로 적군의 배를 끌어당긴 다음 밧줄로 고정시키고 육박전을 벌이는 방법으로 전투를 계속했다. 자야바르만 7세와 참파왕도 직접 해전에 참여했던 것으로 보인다. 이날 전투의 치열함에 대해 훗날 세워졌던 타프롬 사원의 비문은 이렇게 적는다. 자야바르만 왕은 참파의 왕을 죽이고 법을 세웠다. 자야바르만 왕은 수천만 개의 활로 적군의 장수를 죽이고 지상을 보호하였다. 실제로 자야바르만 7세에 의해 건설됐던 바욘 사원의 회랑 부조에 이날의 전투가 생생하게 묘사돼 있다. 화살을 맞고 배에서 떨어진 참파 병사들이 물고기와 뒤섞인 채 악어에게 죽임을 당하는 참혹한 풍경이다. 당시 자야바르만 7세가 사용했던 군함입니다. 이 작은 배는 나무를 통째로 잘라 가운데를 판에서 만들었고 큰 배는 판자를 이어붙여 만들기도 했죠. 25m 정도 되는 배에는 사공과 무장군인 20명 정도가 탔습니다. 자야바르만 7세는 이러한 배 200여 척을 동원해서 결국 참파국을 섬멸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이런 시대적, 상황적 유리함을 바탕으로 강력한 집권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 새로운 건설 사업을 시작합니다. 새로운 도시 앙코르톰이 그것이죠. 앙코르톰이란 큰 도시를 의미한다. 실제 이곳의 흔적은 오늘날 인공위성에서도 뚜렷하게 관찰되는데 그 규모가 로스앤젤레스에 버금간다. 도시는 총 12km에 달하는 해자로 둘러싸여 있다. 해자의 폭은 120m에 이르고 그 내부는 9m 높이의 장벽이 가로막고 있다. 내부로 들어가자면 반드시 다리를 건너야 한다.
나가교라 불리는 이것은 왼편의 선신 54채가 거대한 뱀을 붙들고 오른편의 악신 54채와 함께 천년 동안 대양을 휘젓는다는 힌두 신앙에 나오는 천지창조에 관한 모습을 모티브로 하고 있다. 다리를 건너면 23m 높이의 정문탑인 고푸라가 가로막는다. 내부는 신성한 도시라는 의미다. 도시엔 백성과 신하의 주거지를 비롯해 왕궁, 사원, 광장과 같은 주요 국가시설이 들어섰다. 광장 한쪽에 자리 잡고 있는 일명 코끼리 테라스. 지금은 기단만 남아있지만 총 길이 300m의 석조 테라스로 되어 있으며 왕실 전용 공간이었다. 중앙 테라스 양쪽엔 실물 크기의 코끼리들이 부조되어 있다. 실제 이곳 광장에선 주로 전투용 코끼리들이 군사훈련을 하거나 왕실의 주요 의전 행사가 이루어졌으며 왕은 테라스의 정중앙인 이곳에서 그 의전 행사를 집전했다고 한다. 때문에 양쪽엔 왕을 호위하듯 뱀인 나가상과 사자상이 준엄하게 지키고 있다. 테라스를 떠받치고 있는 것은 힌두 신앙에 나오는 신조 가루다다. 광장 건너편에는 프라사 수오르 프라시라 불리는 12개의 석탑이 있다. 주로 개인의 잘잘못을 가리는 재판정으로 사용됐다고 한다. 고증을 바탕으로 세계 최초로 당시의 광장 모습을 복원해봤다. 1181년 자야바르만 7세는 드디어 대관식을 거행했다. 크메르 역사가 기록하듯 그 옆에는 지식이 철학자를 능가했다는 왕비가 있었으며 신하들은 왕관을 바침으로써 충성을 맹세했다. 이렇듯 앙코르와트 건설자였던 수리아 바르만 2세와 함께 크메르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왕 자야바르만 7세의 시대가 열린 것이다.
그러나 자야바르만 7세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도탄에 빠진 백성과 전쟁으로 폐허가 된 도시였다. 그는 우선 대대적인 도시 정비 사업에 착수한다. 그 첫 번째는 견고한 방어벽 설치였다. 방어벽을 둘러싼 얕아진 도시 둘레의 해자도 다시 복원됐다. 바깥으로부터 끌어들인 물은 동북쪽에서 흘러와 남서쪽으로 흐르도록 고안됐는데 그 폭이 무려 120m. 이처럼 깊고 넓은 해자와 9m 높이의 방어벽을 설치함으로써 누구도 침략할 수 없는 초롱성의 도시로 만들었던 것이다. 9세기 초 건설돼 전쟁으로 불타버렸던 앙코르톰 내부의 왕궁 복원 작업도 동시에 진행됐다. 하지만 최근까지 실제 왕궁의 모습이 어땠는지는 여전한 미스터리였다. 정문으로 연결된 고프라와 4m 높이의 담벼락 외엔 흙으로 덮여 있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프랑스 학자들은 7,000개의 채굴구를 뚫어 침전물을 조사했다. 그 결과 왕궁의 면적이 15만 평방미터였으며 목조 건축물이었다는 것이 확인됐다.
Ce sont des pièces qui font 40-50 cm de largeur par 4 à 5 mètres de longueur et 20 cm d'épaisseur. Ce sont des pièces extrêmement solides. Ça, ce sont les fondations, les éléments de fondation. Sur ces fondations, on a des éléments de structure proprement dite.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지만 목조 기둥을 받쳤던 기단들이 곳곳에서 발견된다. 왕실 사원이었던 피메아나카스 계단 옆에 남아있는 나무 기둥의 흔적들. 이 기단을 따라 지름 80cm가 넘는 기둥들이 열을 지어 세워졌을 것이다. 이렇듯 왕궁 내 건물들은 높고 화려한 회랑으로 서로 연결돼 있었다.
지금도 앙코르 지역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슬로크람, 코키 등으로 불리는 나무들, 그리고 물에 가라앉을 만큼 단단한 나무도 있었다. 그렇다면 이 견고한 나무들이 떠받쳤을 왕궁 지붕의 모습은 어땠을까? 그와 관련한 거의 유일한 기록이 있다. 13세기 말 이곳에 파견돼 11개월 동안 머물렀던 중국 사신 주달관. 주달관은 진납풍톡이라는 일기 형식의 기록을 통해 이렇게 적었다. 정실의 기와는 연판으로 만들어 황색을 띠고 있으며 기둥에는 모두 부처를 장식해 놓았다.
Ces bâtiments étaient couverts par une toiture à double pente et couverts en tuiles, la plupart du temps des tuiles vernissées qu'on a ici. La glaçure est jaune, jaune, verte, elle est typique des périodes du Xe siècle, même pour la céramique utilitaire.